안녕하십니까, 창업사령관입니다. 지난주 연말에 아주 뜻깊은 그리고 감사한 메일을 크몽으로부터 받았습니다. 입점을 제안드립니다 라는 제목으로 저에게 메일이 하나 날라왔더라고요. 크몽 컨텐츠 매니저님께서 저에게 보내셨던데요. 초기 창업 패키지와 예비 창업 패키지 사업 계획서 발표 자료 주제의 유튜브 컨텐츠를 만드신 창업사령관님께 크몽 입점을 제안드리고 싶습니다 라고 제가 메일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감사하게 접했었고요. 제가 한 3년 전에 제 유튜브를 개설하면서 무료로 예비 창업 패키지 사업 계획서 그리고 초기 창업 패키지 사업 계획서 작성법에 대해서 제가 무료로 올린 적이 있었는데요. 구독자분들께서 많이 봐주셔가지고 크몽에서도 좀 그래도 좀 인정을 한 것 같아서 상당히 감사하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제가 최근에는 유튜브를 다시 좀 본격적으로 지금 많이 찍고 있는데 영상을 한 1년 10개월 정도 쉬었었거든요. 유튜브는 쉬었는데 제가 대신에 저희 티스토리 블로그에서는 계속 글을 올렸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블로그를 보여드리자면은 저희 창업사령관의 비밀노트 보시면은 누적 방문수가 지금 32만 명, 32만 접속자 수를 기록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창업 지원 분야, 특히 정부 지원 사업 관련된 창업 지원 분야에 아주 이제 폭이 한정된, 아주 타겟팅이 창업 지원 사업에 한정된 그런 블로그를 현재 창업사령관의 비밀 노트라고 운영을 하고 있는데, 독자분들께서 많이 찾아주셔서 그래서 하여간 그런 점도 크몽에서 좀 입점 제한이 오게 된 배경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올해 이제 정부 창업 지원 사업하고 R&D 사업에서 좀 획기적인 많은 변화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든 이렇게 구독자분들하고 그리고 저희 티스토리 블로그를 찾아주시는 분들하고 계속 소통의 시간을, 기회를 좀 늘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유튜버 그리고 블로거 운영자가 되도록 한번 열심히 올 한 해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창업사령관이었습니다.